안녕하세요. 뚱할마미 곳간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새해도 되고 해서 맷돌 호박으로 떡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설구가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농부는 단잠을 자면서 여름에 고단했던 몸을 달래고 있어요. 설구는 자기 집을 놔두고 저렇게 차가운 바닥에서 자고 있네요. 우리 봉이는 먹고 자는 것이 자기의 일입니다. 저렇게 매연을 품어내도 하늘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렇게 맑은 하늘을 보여줍니다. 모서런 미세먼지가 없는 하늘이에요. 무더운 여름날 호박이 열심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호박 덩굴손은 유산기가 있는 임산부가 다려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요. 그 덩굴의 야무진 힘이 치료의 효과도 내주나 봐요. 식물의 생명력은 참 놀랍기만 합니다. 가을이 되어서 호박을 수확했고요. 이렇게 햇볕에서 며칠 말린 다음에 거실 아주 좋은 자리에다가 자리를 잡아주었습니다. 자연에 있는 먹을거리가 치료 효과가 있으면 약이 된 거라고 하니 약 아닌 게 없는 것 같아요. 호박이 몸에 좋다는 건 다들 들어서 잘 알고 계시잖아요. 또 예로부터 즐겨 먹어왔던 음식 중에 하나고요. 몸에 좋기는 한데 이 맷돌 호박이 손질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자칫하면 손을 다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린 대로 이렇게 살짝 쪄서 어, 껍질을 벗기면 정말 쉽게 손질이 된답니다. 손질이 쉬운 만큼 자주 해서 드세요. 정말 쉽게 뚝딱 손질이 되었답니다. 콩은 아침에 담갔으니까 한 다섯 시간 정도 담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적당량 불었을 때 은근한 불에다가 설탕과 소금을 넣어서 졸여줬고요. 이 호박도 설탕과 소금을 적당히 넣어서 졸여주는데, 어, 이 호박이 조금 손이 많이 가고 졸여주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어, 이렇게 물이 바짝 졸을 때까지, 어, 졸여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평상시에는 찹쌀가루를 이용해서 떡을 했는데요. 유튜브를 보니까 이렇게 찹쌀과, 어, 빵기계를 이용해서 떡을 직접 하는 걸 제가 보고 배웠거든요. 어, 이를테면 이거는 컨닝이죠. 제 방법은 아니고요. 유튜브에서 배운 방법인데 오늘 처음 제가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이 곧 우리의 건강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병원에 갖다 줄 돈으로 조금 더 나은 식재료를 구해서 가족들에게 먹이자, 이것이 제 생활 소신입니다. 어, 그래서 시골에 이사 온 이유도 되도록이면 나은 환경에서 작물들을 길러서 가족들에게 먹이고 싶다는 어, 작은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어, 선뜻 시골로 이사 오게 됐고요. 어, 그 꿈은 이제 실현이 된 거죠. 가급적이면 저희 밭에서 나는 걸 이용하고요. 또 밭에서 나오지 않는 거는 한살림이나 뭐 이런 데 거를 이용해서 되도록이면 국산을 먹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떡 색깔이 조금 예쁘지 않게 나왔네요. 찰떡을 썰 때는 칼을 쓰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접시를 이용해서 자르면 칼보다 훨씬 더 쉽게 잘려져요. 이거는 예전에 어머니가 하는 방법을 제가 옆에서 보고 배운 건데요. 어, 참 편리하네요. 이렇게 접시로 자르면 한번 해보세요. 콩 찰편을 하려다가 인절미가 된 이 떡. 그런데 생각 밖으로 참 맛있어요. 인절미 콩가루도 고소하고 이 까만 콩이 들어가서 인절미보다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네요.
아들이 겨울왕국 봤다고?
음,
우리도 이 겨울왕국 보러 갈까?
음.
오늘 가자.
아니야, 글로 가야 돼.
어디?
롯데.
여기 롯데가 어디?
가서 봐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 바빠가 안 된다.
응?
바빠가 안 돼. 놀 때 가는 거지. 거기서는 바빠가 그거 시간 영화 상영표하고 맞춰가 애들 데리고 갈락하고 하면 바빠가 안 된다. 겨울왕국 투 있네.